이번 작품은 자우메 카브레의 겨울여행입니다. 옮긴이는 권가람입니다. 이 작품을 쓴 자우메 카브레는 현대 카탈루냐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인데요. 카탈루냐어는 20세기 공식 언어로 인정받았고요. 이 카탈루냐는 에스파냐 북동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에스파냐는 영어로 스페인이죠. 이 스페인 정부는 카탈루냐의 독립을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책날개 부분에 이 작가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1947년 스페인 카탈루냐주 바르셀로나에서 태어났고요. 카탈루냐 어문학을 전공하고 20여 년간 교사로 근무하면서 작품을 쭉 써왔는데요. 이 작품은요, 2000년 발표된 작품입니다. 그리고 2011년 발표한 나는 고백한다, 이 작품이 작가가 악에 대해 사유한 세 번째 작품으로 발표하자마자 1만 8천 부가 일주일 만에 판매되었고요. 전 세계 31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되었고요. 그리고 많은 외국 문학상도 받았습니다. 이 자우메 카브레는 권력과 인간 조건의 관계, 역사 속 악의 구체성, 그 속에서 예술의 역할에 대한 질문을 끊임없이 제기하는 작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작품 겨울여행은요, 슈베르트의 겨울 나그네, 우리는 그 겨울 여행으로 번역하지 않고 겨울 나그네로 번역돼 있죠. 이 그러니까 겨울 나그네로 할게요. 겨울 나그네 그가 바로 빌헬름 뮬러의 연작 시에 곡을 붙여 탄생시킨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겨울 여행의 제목에서 그대로 따온 것입니다. 이 작품에는요, 14개의 단편이 실려 있거든요. 여기 14개의 리스트가 보이는데요. 지금 이 14개의 작품을요, 우리는 보통 단편이 독립적이기 때문에 한 작품씩 읽어내죠. 단편은 의외로 장편보다 훨씬 더 내공이 더 많이 소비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이번 작품은 순서대로 읽어야 됩니다. 처음에 몇 단편을 읽을 때는요, 특히 그 결론 부분에서요, 허를 찌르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그 결론에서 아주 정신이 번쩍번쩍 들었는데요. 그런데 읽다 보면은 서로 비밀스럽게 연결되어 끝으로 가면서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됨을 그렇다고 작품 속 캐릭터와 사건을 내놓고 독자들이 눈치채게 그렇게 내놓고 연관성을 갖고 있다기보다는요. 읽다 보면 어머나 하는 그런 대목들이 나오면서 서서히 오버랩 되도록 아주 플롯을 잘 짜놨는데요. 예를 들어 이 맨 처음 단편 이 사후 작품 있잖아. 이 작품 있잖아요. 이 작품이 이 책의 맨 끝 작품 이 겨울 여행과는 서서히 연결되어 아주 녹아 들어가도록 만들었는데요. 다른 작품들에서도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가다 보면 이 음 있잖아요. 그 시라, 그러니까 C 플랫 이 부분, C 플랫, 라, 레 플랫, 시, 도 이 음이요. 이 멜로디가 첫 작품에서 등장하는데 여기쯤 중간쯤에 가다 보면 고드프리트 하인리의 꿈에서도 중첩되고요. 아주 중요한 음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뒤로 가면서도 다른 작품 속으로 슬며시 들어옵니다. 작가가 그 음을 통해서, 그러니까 음악 이 멜로디를 통해서, 그리고 놔주는 어떤 명화의 색채를 통해서 진하게 뭔가를 보여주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마치 이 한 소절의 음이 잊혀지기를 바라지 않고 독자들의 뇌리 속에 계속 간직되기를, 이렇게 한 음에서 시작되는 멜로디가 쭉 이어지면서 슈베르트의 겨울 나그네로 엔딩 처리되고 있는데요. 저는 읽는 동안 이 책의 작가 자우메 카브레가 슈베르트의 연가곡을 들을 수밖에 없게 만들었는데요. 특히 여기 보면 결과가 모든 것을 좌우한다. 이 작품에서는요, 벨벳 언더그라운드, 킹 크림슨, 시벨리우스, 바버 등등 특히 많은 음악이 연이어서 어지럽게 더 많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음악으로 캐릭터의 심리를 쭉 따라가 보게 만들기도 합니다. 책을 읽으면서 저는요, 이런 음악을 찾아보면서 듣느라고 좀 천천히 읽었습니다. 작가가 문학으로 선물해주는 음악에 대한 열정을 조금이라도 느껴볼 수 있기 위해서요. 또한 음악의 플러스에서요, 화가 렘브란트의 철학자가 중요한 또 그 하나의 역할을 하는데요.
화가 렘브란트가 그린 이 철학자는 그 다음 작품들 이 중간쯤에 넘어가면서 보석 같은 눈, 빵, 협상 이런 작품에서 아주 중요하게 이어지는데요. 마치 단편 작품 속에서 또 하나의 추리소설 한 작품을 더 읽는 듯한, 자, 그러면서 앞에서요, 제가 읽을 때 아, 그때 그 사건이 좀 뭔가 미비했었는데 아, 이렇게 연결이 되는구나 하고 전혀 연관성이 없을 것 같은 그 다음 작품에서 실마리가 풀리게 되더라고요. 마치 그 뿌옇던 시야가 탁 트이는 혹은 그 퍼즐 조각을 맞추어 가는 듯한 그런 묘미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적, 공간적으로 보이지 않게 연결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 플러스해서요, 문체가 아름답습니다. 그 문장에서 보면요, 이런 문장들, 아까 그 멜로디 하나, 그 다음에 또 어떤 문장들, 예를 들어서 강물이 어디로 흐르는지 가장 먼저 아는 자가 그 물의 주인이 될 수 있다. 음악이 내 행복을 집어삼키면 음악을 버려. 나의 행복을 갉아먹는다면 음악을 관두라 했잖아. 난 행복이 내 손 안에 찾아온다는 게 두려워. 손에 화상을 입거나 폭발하기라도 할까봐 어쩔 줄 모르겠어. 혹시 이런 문장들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한번 따라가 보는 것도 흥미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끝으로 가면서 깊이감 있고 아름다운 문장과 슬프고 애잔한 스토리가 마지막 작품이, 그러니까 그 슈베르트의 겨울 나그네의 잘 자요로 엔딩 처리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사랑을 잃고 혼자 되어 떠나는 한 인간의 쓸쓸하고 외로운 겨울 여행. 이 겨울 나그네의 발걸음 속으로, 함께하는 음악 속으로, 그 스토리 속으로 빠져들게 하고요. 덧붙이자면 슈베르트에 대한 작가의 깊이감 있는 전달력이 잘 스며들게 되는 것 같아요. 한동안 슈베르트의 이 연가곡의 멜로디가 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 특히요. 그리고 마지막 엔딩 또한 그 슈베르트의 유해가 안장되어 있는 이 오스트리아 빈에서 끝을 맺습니다. 여기서 슈베르트에 대해 잠깐 들어가 볼게요. 슈베르트는 1797년 가난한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의 넷째로 태어났는데요. 아름다운 목소리를 인정받아 신학교 소년합창단에 들어갔고 작곡법을 궁정 연주자와 궁정악장 살리에리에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후 많은 작곡을 하죠. 너무나 많은 작곡을 해서요. 왜냐하면 1000여 곡에 이르는 작품을 남겼거든요. 자신도 너무 많은 곡을 만들어서 자기가 만든 곡인지 잊어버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가 바로 아름다운 가곡을 특히 많이 작곡하여 가곡의 왕으로 불리우죠. 우리에게는 마왕, 송어 이런 작품들, 그리고 그 연가곡집 그 아름다운 물방앗간의 아가씨, 겨울나그네, 백조의 노래 이런 작품들이 특히 잘 알려져 있죠. 그는 특히요, 괴테의 시에 곡을 붙이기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31세 때 처음이자 마지막 그 발표회를 열었었고, 그리고 31세 장티푸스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그가 존경하던 베토벤 옆에 묻혔고요. 오스트리아 빈에는 모차르트, 베토벤, 이 슈베르트의 유해가 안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 여기에서 나오는 겨울 나그네에는 24곡의 노래가 들어있는데 밀러의 시에 곡을 붙인 것이고요. 사랑을 잃고 처절하게 홀로 떠나는 이 겨울 나그네의 슬픔이 느껴지는, 그리고 첫 번째 그 봄의 꿈, 지금 이 슈베르트의 겨울 나그네에서 그 가사를 한번 볼게요. 이언 보스트리지는요, 이 책을 지은 이언 보스트리지, 이게 바다출판사에서 장호연이 옮긴 거거든요. 이언 보스트리지는 30년이 넘는 그 기간 동안요, 100차례 이상 겨울 나그네를 공연했으니까 이 사람의 느낌을 살짝 볼 수밖에 없네요. 이 사람은요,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요, 슈베르트의 겨울 나그네를요, 이 밤인사, 이 마지막 엔딩에 나오는 이 밤인사는요, 겨울 나그네의 노래들 가운데서 가장 길다. 템포가 느리지 않고 중간인데도 그렇다. 근본적으로 반복 진행이며 엄밀히 말해 살짝 단조롭다. 3절에 길 잃은 개가 짖는 대목에서 샘여림의 변화를 주거나 크게 노래하고 강세를 부과하여 개 짖는 소리를 모방하고픈 유혹을 느낀다. 충분히 그러고 싶겠지만 그래서는 안 된다. 슈베르트가 세심하게 표기한 반복적이고 조용한 텍스처를 지켜야 한다. 그래야 마지막 절에서 조성이 단조에서 장조로 마술처럼 바뀔 때 그야말로 슈베르트적인 효과가 제대로 살아난다. 이 노래는 슈베르트 음악에서 자주 그렇듯 일반적인 통념과는 반대로 장조가 단조보다 더 슬프게 들린다. 여기서 느껴지는 슬픔은 부분적으로 여림의 문제이기도 하다. 잠이 들어 꿈꾸고 있는 소녀를 이렇게 환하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꿈이다. 장조로 그려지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가슴 아픈 행복의 꿈은 이 작품에서 반복되는 특징이다. 자, 그러면은 그 가사를 한번 볼게요. 이방인으로 왔다가 이방인으로 떠나네. 5월은 꽃들이 피어 만발한 내게 좋은 계절이었으니 그녀는 사랑을 속삭였고 어머니는 겨울 결혼까지 언급했건만 이제 세상은 캄캄하고 길은 눈으로 덮였도다. 나는 여행을 시작할 때를 선택할 수 없네. 스스로 길을 찾아야 하네. 이 어둠 속에서 달빛이 나의 동무. 내가 가는 길을 따르네. 나는 하얀 벌판에서 짐승의 발자국을 찾으리. 내가 여기 계속 머물러야 할 이유가 있을까? 누군가 나를 쫓아낼 때까지 길 잃은 개는 주인집 앞에서 짖도록 내버려 두자. 사랑은 방황하기를 좋아하지. 신이 그렇게 만들었어. 이곳저곳 떠돌아다니도록. 내 사랑, 이제 안녕. 당신의 꿈을 방해하지 않으리. 당신의 휴식을 방해하지 않으리. 내 발걸음 소리를 듣지 않도록 살며시 살며시 문을 닫고 떠날 때 문에다 적으리. 안녕, 잘 자라고. 그러면 당신은 보겠지. 내가 당신을 생각한다는 것을. 자, 그리고 이제 렘브란트의 작품 철학자. 이 책에서요, 이 렘브란트의 철학자를 보는 이 주교의 부러움 섞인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볼게요.
짙은 황토색이 방 전체를 감싸고 오른쪽에는 아름다운 빛이 깃들어 있었다. 창에서 반사된 눈부신 햇살이었다. 내가 저 평온한 남자라면 얼마나 좋을까. 책을 읽으며 공부하며 사색하고 한 번은 신에 대해 생각했다가 또 한 번은 거대한 질문들, 아주 거대한 질문으로 예를 들면 나는 누구이고 나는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며 검소한 식사를 한 후 책을 다시 펴고 숨겨진 지혜를 습득하고 그리고 작은 가로등, 작지만 불을 밝히는 가로등이 되어 나도 저 철학자가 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요, 그 렘브란트의 작품을 한번 볼게요. 이 렘브란트의 이 철학자라는 작품은요, 90일 밤의 미술관, 이 90일 밤의 미술관 이 책이거든요. 여기서 너무 잘 설명을 해서요. 그 부분을 그대로 한번 읽어보면서 이번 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 작품입니다. 30cm 남짓한 작은 화폭에 그린 명상 중인 철학자는 중앙에 S자 형태의 나선형 계단을 두고 좌우로 화면이 나뉘어 있습니다. 그림의 주인공인 철학자는 두 손을 꼭 모으고 눈을 감은 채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하지만 주인공이라기엔 그 모습이 초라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책상 위에 책들이 놓여 있는 것으로 보아 한참을 읽다 눈을 감고 잠시 명상에 빠진 듯합니다. 하지만 흐릿한 모습으로 인해 지쳐 졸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요. 오른쪽 아래에는 불씨가 약해져 방이 추워졌는지 노파가 부스럭 부스럭 소리를 내며 아궁이의 장작들을 정돈하는 모습이 참으로 정겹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림을 이렇게만 보면 화가의 특별한 점을 발견할 수 없지만 빛을 따라 감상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다른 공간에 표현된 어둠으로 인해 창문으로 들어오는 빛이 가장 밝게 느껴지며 이 빛을 통해 철학자가 큰 깨달음을 얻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선이 계단 위 짙은 어둠 속으로 이동하면서 철학자가 지닌 사유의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를 암묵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아궁이에서 뻗어나오는 작은 빛은 진리를 밝혀주는 이성의 빛도 중요하지만 몸을 녹이고 배를 채워주는 현실적인 빛 또한 중요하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등장인물의 표정이나 상징적인 사물 하나 없이 빛 자체가 정신을 담는 수단으로 의미를 지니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 이것이 렘브란트를 위대한 화가, 빛과 어둠의 마법사로 칭하는 이유입니다. 자, 그러면요. 이 작품을 본 프랑스의 언론인이자 미술 평론가였던 테오필 토레 비르거가 한 말입니다. 렘브란트는 어느 누구도 도달할 수 없는 그의 내면적이고 심오한 예술 세계를 창조했다. 그러므로 우리는 렘브란트의 작품 세계를 추론하기보다는 다만 그 앞에서 침묵할 뿐이다. 자, 이 여름에요. 한번 이 겨울 여행을 읽어보는 묘미를 느껴보는 것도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